안녕하십니까. 지금 저녁 7시가 좀 넘었는데요. 시골 갔다가 좀 늦게 와서 막내하고 라면을 끓여 먹는데, 막내가 또 오늘 송이를 넣어서 아빠 라면 끓여주면 안 되느냐 해서 또 송이 향 좀 피워보려고 송이 좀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팔팔 끓여서 아들하고 먹으려고 지금 라면 3봉을 지금 끓이는 중입니다. 아유, 죄송합니다. 소리가 너무 젓가락으로 쳐가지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3봉을 끓이고 있는데, 여기에 이제 송이를 놓고 해가지고 끓여서 또 우리 막내가, 젊은 친구들은 버섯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막내가 군대 갔다 온 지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송이라면 그런 걸, 버섯 같은 걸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빠로서 자식이 잘 먹으니까 행복하죠. 그래가지고 라면 3봉 해서 끓여서 아들하고 송이 향기 좀 풍기면서 또 아빠하고 또 사이좋게 잘 지내자고 또 돈독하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맨날 이렇게 먹는 것만 이렇게 찍어서 올려서 보시는 분들이 기분 나쁘시지 않을까 좀 한쪽으로는 신경도 쓰이지만, 또 이러한 모습을 많은 분들께 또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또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뭐 가끔 이렇게 해드려야죠. 예, 오늘은 뭐 시골 갔다가 능이 좀 딸라고 갔는데 아니야, 삐들삐들 마른 거 세 송이 따고 뭐 이제 진짜 끝물이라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시골 형님한테 가서 대추 한 3kg 생대추 먹을 거만 좀 가지고 왔는데, 예, 하여튼 라면 얼추 다 끓은 것 같으니까 아들하고 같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